자, 출발합니다. 오늘 뜨끔포로 한 4시 반에 눈 떠지길래 잠도 안 오고 그래가지고 준비 좀 해서 일찍 나와서 밖에서 유산소 겸 한 30분 걷고 지금 좀 일찍 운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소에 식단 먹을 때 나트륨 섭취를 거의 소금으로만 먹거든요. 근데 어제 저녁에는 갑자기 급 김치가 좀 땡기길래 닭가슴살이랑 같이 먹었는데 김치랑 먹으니까 좀 술술 잘 넘어가서 다시 김치를 좀 그냥 먹으면서 식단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진짜 한국인은 어릴 때부터 이게 김치 패치가 돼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나트륨도 든든히 섭취했으니까 오늘 운동 잘 되겠죠? 오늘은 다시 당기는 운동이니까 등 3개, 어깨 후면 1개, 이두 2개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일단 또 가서 몸 좀 풀고 운동한 영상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씨, 와씨, 아, 고. 아, 진짜. 아씨. 아씨.
아씨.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자, 운동 끝나고 나왔습니다. Easy하게 끝냈고요. 오늘 pull-down부터 시작했는데 운동감이 좋아가지고 무게 좀 안 치고 고반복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row row는 항상 요 중립 그립으로 하다가 오늘은 좀 등상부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over grip으로 했는데 확실히 machine이 잘 만들어서 그런지 타겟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했던 거 뉴텍 pull-down machine, 그건 제가 예전에 몇 번 써보고 이게 땡기다 보면 얼굴이랑 좀 부딪힐 것 같거든요. 그 느낌이 좀 불편해서 안 썼었는데 오늘 좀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앉아서 하니까 괜찮더라고요. 후면은 오랜만에 bent over machine 써줬고, 이게 앉아서 reverse fly 할 때보다 bent over라니까 날개뼈가 접히는 느낌이 없어서 후면에 집중되긴 하는데 허리를 숙이고 하다 보니까 살짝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이것도 뭐 번갈아서 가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운동 잘 끝냈고 일단 주말 좀 쉬고 월요일날 다시 복귀하겠습니다.